Study warns rapid melting of Hindu Kush Himalayan glacier. 여기서 힌두쿠시 히말라야 빙하의 빠른 용해를 경고하는 연구.
연구가 경고한다. 이거는 제목이니까, 그지? 경고한다. 빠른 그 눈녹음이죠. 히말라야 쿠시, 힌두 히말라야 그 Himalayan glacier 빙하를.
이건 고유명사로
첫 문단부터 하시면 돼요.
Glaciers in the Hindu Kush Himalayan mountain range, Himalayan
Himalayan, lion,
mountain ranges. 이걸 제가 한 문장 다 읽고 시작해야 돼요.
Are melting. 한 문장.
아, are melting at an alarming rate, posing grave risk to the region's water supply and ecosystem.
Yeah.
힌두 쿠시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빙하들은 녹고 있다. Are melting at an alarming rate.
Yeah. 네.
여기서 alarming rate가 놀라운 속도.
놀라운 속도로.
놀라운 속도로 녹고 있다. Posing grave risk. 이 pose가 제기하면서
뭘 제기하면서?
심각한 위험을
그쵸. 심각한 위험을 어디에?
지역의 물 비축량과 생태계에 심각한 위험을 제기하면서.
그쵸.
그다음에 The International Center of Integrated Mountain Development in Kathmandu has issued a stark warning in its recent report that without substantial reductions in greenhouse gas emission, these glaciers could lose up to 80% of their volume by the end of the 21st century. 여기서 The International Center of Integrated Mountain Development는 이게 약간 공식적인 게 아니고 비정부적인 건데 여기서 방글라데시랑 부탄이랑 중국, 인도랑 네팔이랑 파키스탄 등 그 히말라야 산맥에 걸치고 있는 나라들이 만든 약간 단체
Good job.
고유명사.
그런 걸 찾았구나.
그래서 이게 국제산지개발센터 in 카트만두.
응.
카트만두는 네팔의 수도예요.
네.
그래서 카트만두에 있는 국제산지개발센터는 has issued 발표했다. 냉혹한 경고를 최근
보고에서.
보고에서 without substantial, 그러니까 온실가스 배출의 상당한 감소량이 없을 경우 이 빙하들은 21세기 후반까지 80% 그것의 용량의 80%를 잃을 수 있다.
라고 경고한 거죠.
라고 경고.
여러분 이렇게 찾아오는 거예요. 얼마나 꼼꼼하게 찾아왔어. 쭉 내려. 그냥 그걸로 내리면 되는데.
아, 이걸 내릴 수 있어.
아, 뭐 그걸로 해도 돼요. 수고하고. 그냥
어.
쭉 내리세요.
꾹 눌러.
아, 꾹 누르세요.
계속 눌러. 쭉 계속 눌러.
그냥 눌러.
원래?
쭉.
누르면
아니, 그냥
안 내려와.
이렇게 할게요.
창희 쌤 근데 저거 잘 안 보여요. 네, 비켜주세요.
네.
비켜달래. <laughs> 너가 키가 커가지고.
맞아.
Yeah.
그다음에 within the report were additional findings of an accelerated rate of glacier disappearance
Disappearance since 2010.
disappearance 2010, with the
Himalayan
Himalayan glaciers melting occurring 65% faster than in the preceding decade. 보고서에는 2010년 이래로
이래로
빙하 소멸이 가속되었다.
빙하 소멸의 가속화된 속도의 추가적 결과가 있었다. 그죠?
있었다.
근데 지금 보고서 내에서가 주어가 될 수가 없잖아요.
네.
Within the report를 주어로 삼을 수가 없잖아. 그리고 were 동사 나왔잖아. 그럼 뭐예요, 민준아?
네.
저요?
네.
오. 오늘 배운 건가?
응? 뭘 배웠어요?
배운 거
Forever 배웠어요, 여러분.
Within
생각해보세요. Within the report가 주어가 될 수 있어? 안 되잖아. 근데 were가 나왔어. 그럼 뭐야?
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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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슴도치.
아.
도치. 주어랑 동사 위치가 바뀌어 있지. 그러면 주어는 뭔데? Additional findings예요. 그 나머지가 다 주어예요. 근데 너무 기니까 뒤로 보내고, 그러니까 길어서 보낸다기보다 within the report가 뭐죠? 장방 부사구, 장방 장사 전치사, 장방 전치사구 이런 게 지금 문두에 위치했죠. 이하나 그죠? 장방 부사구 앞에 왔죠.
아, 좀
그러면서 도치가 되는 거야. 도치 9가지 얘기해봐.
That.
That이 왜 나와요?
도청.
그 경찰.
경찰이 왜 나와요?
저 police는 그만. 아, 어.
도치.
그건
도치, 도치.
도치요?
주어 동사 위치가 언제 바뀌냐고.
아, 네네네네.
장방.
장관부사구 문두 위치. 또
배웠었는데 이거.
그 시간 아침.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있지 않나?
무슨 police가 왜 나와?
아유,
Police가 나오면 주어 동사가 도치가 돼?
아니 그게 아니야.
뭔 소리야?
그게 아니라.
응?
기억이 아무도 안 나네, 이번은.
아니.
아니요, 기억나요. 9가지였어요. 아니.
아, PTSD.
Be동사의 보어 문두 위치.
Be동사의
Where are you going?
Be동사의 보어 문두 위치. 또 뭐 있어? Here and there 문두 위치.
쪽지 시험
또 뭐요? 세 개 나왔네.
분명 했어. 기억하고 있어.
So well 이게 앞에 나왔을 때 문두 위치.
아, 맞아, 맞아.
또 긍정 부정 동의. So do I, neither do I 뭐 이런 거.
장방구.
그 다음에 또
2번 be동사.
Be동사의 보어 문두 위치. 가정법에서 if 탈락하면 도치.
아, 맞아. 가정법. 어. 왜 없지? 그냥 이렇게 말하면 기억이 나는데.
또 뭐 있어? 명령형 양보구문? 뭐 say what you will, be it ever so humble,
또 뭐 있지?
Be it true or not 뭐 이런 거. 자, 뭐 몇 개 적었어?
다섯, 일곱 개.
한 개 뭐지?
뭐가 빠졌지? 장방 부사구 도치 문두 위치했죠?
그냥 없어요.
없어? Be동사의 보어 문두 위치했죠?
네. 가정법 if 했고
가정법 if, so well 했고.
긍정
교통수단 있잖아요. 아닌가?
그거는 전치사.
아, 맞다.
그리고 명령
정관사, 정관사.
도치.
정관사 the 아니 the.
없어.
아니, 분명 했어. 이거 심지어 쪽지처럼 봤어. 내가 기억해.
당연히 봤지.
봤다고?
화목 시간 때.
아, 나
너 있었을 때 봤어.
진짜로?
일단 여기까지 하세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해석하죠.
됐다 됐다. 아, with부터구나. 히말라야 빙하 녹는 것은 아, 지난 10년보다
찾았어? 아니야. 어.
지난 10년보다 히말라야 빙하의 녹는 것의 발생하는 것이 65% 빨라졌다.
With하고 뭐죠?
포함하면서.
분사구문이죠.
네.
히말라야 빙하의 녹음이 65% faster 하게 일어난다 이거죠. Occurring 하면서 그죠? 하면 occurring 하면서 10년 전보다. Preceding은 앞선이죠. 앞선 10년보다 더. 그다음에 계속.
ING가 연습을
As Hindu Kush glaciers play a vital role as a vital role as a primary fresh water source for 16 Asian nations, the ice melting affects approximately 240 million mountain inhabitants and an additional 1.65 billion people downstream.
vital role. 1.65. Uh-huh.
힌두 쿠시 빙하들이 16개 아시안 국가들의 수자원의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 중요 수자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요 수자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빙하가 녹는 것은 거의 2.4억 명 산지 주민들과 추가로
2억 4, 2억 100만, 1000만, 2억 4천만,
2.4 2억 4천, 2.4억 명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2억 4천만,
아니, 2억 4천만 명의 산지 주민들과 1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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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억 5천만의 타주에 사는 타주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16억, 16억 5천만 하류 사람들을 영향을 미친다. 왜냐면 주요 자원, 그러니까 primary freshwater source로 작용을 하니까. 그 다음에 밑에 쭉 내려가서
아니,
나 너무 깨작깨작.
<laughs>
Unprecedented and larger
irreversible.
irreversible transformations are already taking place due to global warming. 전례가 없고 거의 되돌릴 수 없는 변형들은 이미 진행되고 있다.
일어나고 있다.
일어나고 있다.
발생하고 있다죠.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쵸.
The recent
Recent submergence.
submergence of the Indian mountain town of
Joshimath.
Joshimath and the relocation of its residents serve as Tangible Tangible evidence of the impacts already being felt and underscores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Tangible evidence.
최근 이게 조시맷 네, 인도 산지 마을의 침수는 그리고
침수는 그리고
주민들의 이주는
이주는 relocation 이주죠. Serve as 작용하다, 역할하다,
역할을 하다. 실질적인 증거.
실질적 증거, 손에 잡을 수 있는 증거들. 뭐에 대한? 임팩트에 대한.
임팩트에 대한 이미 느껴지고 있고 느껴지는
느껴지는 임팩트에 대한 실제적 증거들로 작용하고 있고
그리고 과소평가가 되는
강조하고 있다. 밑줄 치는 거니까 강조를 하고 있다.
강조하다.
뭐를?
상황의 심각성.
사안의 심각성을. Gravity가 심각성이죠. 중대성, 심각성이죠. 나중에 중력 써라. <laughs> 쪽지 시험에 중력 이렇게 쓰면 틀린 걸로 할 거예요.
아이. 오늘 나온 걸로.
나오는.
나온다면. 그리고 take place의 동의어.
Take place, induce.
Induce라고요?
Induce?
Take place 발생하다 아니에요?
발생하다 induce예요.
Occur, induce, to inducing.
발생하다.
Induce 아니 아니.
발생하다가 take place 또 일어나다 happen, occur, arise,
Occur, happen, arise.
Or
transpire.
아,
아, trans
아니 제니쌤방에서 맨날 했는데.
아니, 기억이
근데 왜 틀려?
맞잖아요.
Come about.
제가 세 번 했어요.
Induce가 틀렸어요.
Happen, arise, occur, take place, transpire는 예외였어.
Transpire.
Arise.
Alright.
Arise 했어요.
했어.
없지 않아요?
Come about.
한 개 더 있어.
Come about.
아, come about.
발생하다.
Induce는 유발하다구나.
Invoke? 아닌가?
아니,
아, 예, 그거 유발.
그 이거 유발,
끝났어. 여섯 개 끝났어.
끝났어.
여섯 개 적어.
여섯
Impact arise.
맨날 맨날 시험 봤는데 제니쌤방에서.
아, 이제 또 볼 예정.
또 틀리게 쓰려고.
아, 이거 배웠었는데. 아니, 나 예전에 배웠어.
아, 근데 전 억울한 게 그거 맨날 봐도 맨날 틀렸어요.
그러면 안 되지.
아니, 나는 이거 맨날 봐가지고 이제 다 맞았었는데.
얘네 발생하는 특징이 뭐죠? 이 동사들의 특징? 민준아?
저요?
응.
맨날.
<laughs> 발생하는 특징이 뭐예요? 이 동사들의 특징은?
오.
자동사라서 수동태가 안 된다.
맞았어. 선생님 이거 저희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했잖아. 아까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예전에.
응, 했죠. 기억을 하셔, 기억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자동사.
그다음에
다음 문장. Nepal based. Nepal based. Yeah.
The Nepal 아, Nepal-based research organization also warned in its report that flash floods,
네팔. Avalanches.
avalanches and a scarcity of fresh water would become more common in the coming year.
Yes.
네팔에 기반을 둔 그러니까 그 조사 기관은
조사기관, 연구조직 뭐 다 괜찮죠?
조사 기관도 경고했다. 그것의 보고에서 이제 홍수랑 눈사태랑 그리고 수자원
홍수인데 갑작스럽게 불어난 홍수, 예를 들어 갑자기 일어난 홍수. 뭐 홍수는 뭐 갑작스럽죠 늘.
돌발 홍수,
네.
네.
산사태와 그다음에
그 다음에 수자원의 부족,
Fresh water는 담수인데요.
담수,
그냥 네, 수자원의 부족이라고 해도 돼요. 네, 그 말이죠.
이 더 흔해질 것이다.
더 흔해질 거다.
그러니까 오는 연도에
그럼 그게 무슨 말인데? 다가오는 해들에, 그지?
다가오는 해들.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에 이것들이 더 흔해질 거다 이 얘기죠. 쭉쭉 넘기세요. 이한이는 왜 필기를 이번에 안 했어? 안 찾아왔네?
뭐요?
너 보통 찾아오잖아.
어떤 거 단어요?
어.
안 찾아왔는데.
아, 찾아왔어.
나 찾아.
뭔가 백지가 있어가지고 보통 찾아오는데 왜 오늘 안 찾아왔지 했어.
이한이가 찾아온 줄 몰랐어.
항상 찾아와요.
그리고 잘했어.
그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저도 찾아왔었어요.
왔었어요.
아니,
과거형이잖아요.
왔었어요가 아니라.
왔어요. 네, 저도.
그 다음에 마지막.
According to the report, countries must strictly adhere to the targeted limit of 1.5 degrees Celsius agreed at the 2050 Paris Climate Conference to curb global warming.
2015이라고 하던지 아니면 2015.
2050.
두 개씩 떼서 읽든지.
보고서에 따르면 나라들은 엄격하게 지켜야 한다.
엄격하게 지켜야 한다. 맞아요.
목표된 제한을 1.5도 섭씨도 그 2015년 파리 기후협약에 협정된
그치. 동의된.
동의된 엄격하게 지켜야 한다.
뭐 하기 위해서?
지구온난화를 억제하기 위해서.
억제하기 위해서. Curb 억제하다죠.
걸.
그래서 이걸 한 번에 요약을 해주세요.
뭐래?
창희쌤.
<laughs> 지금 하고 있잖아.
아, 하고
아, 요약, 요약.
With
With the irreversible changes already occurring in the
cryosphere.
cryosphere, concern persists about the
Policymakers.
policymaker lack of commitment to this critical
Objective.
objective.
응.
되돌릴 수 없는 변화들은 이미 일어나고 있다.
있으면서.
있으면서 빙권에서.
어디에? 빙권에서. 지구 빙권. 빙권이 뭐야?
빙하?
빙하. 얼어 있는 곳.
극지방 같은.
극지방 곳. 거기서 계속 이제 되돌릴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나면서 이미 일어나면서
우려한다.
우려가 persist. 계속되고 있다.
계속되고 있다.
뭐에 대한 우려예요?
그 정책 이권자들의 약속 about the lack of commitment to this critical 약속의 부족, 헌신의 부족이.
헌신의 부족. 뭐에 대한 헌신의 부족?
목표, 중요한 목표에 중대한 목표에 대한 헌신에
이 중대한 목표에 대한 헌신의 부족에 대해서 우려가 계속되고 있다.
되고 있다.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